안녕하세요, Toocki입니다. 며칠 전에 올해 피크민 국내 행사 이벤트 소식을 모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몇 시간 후에 스파오 소식을 듣고 기뻐서 운 일 인이 접니다. 삼월엔 고디바 소식을 끝으로 더 안 나올 줄 알았는데요. 설마 스파오가 나오다니. 영상도 블로그처럼 수정 및 추가를 하고 싶어도 이럴 땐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이왕 나온 스파오 피크민 콜라보 소식을 넘어갈 수는 없으니 바로 알아볼게요. 패션 브랜드 스파오와 피크민과의 콜라보 상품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금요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상품 라인업으로는 파자마, 후드, 티셔츠 삼 종, 머그컵, 그립톡 삼 종이 있으며 구매 가능한 곳은 온라인 스파오닷컴, 무신사 스토어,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프라인 점포는 이미지에 나와 있는 아홉 개 매장에서 구매 가능하며 특히 홍대 에이케이점은 특별한 콜라보 점포로 안 갈 수 없는 요소들이 있다고 해요. 기획 상품 라인업들과 귀여운 연출물이 세워질 예정이라고 하는데 다른 콜라보들 진행됐던 사진을 보니까 피크민 공간도 어떻게 꾸며질지 기대되네요. 이번 홍대 에이케이점에서도 피크민 블룸을 실행하면 참여할 수 있는 요소로 스페셜 스팟과 특별한 임무가 있습니다. 그 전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현재 피크민 블룸 인게임 공지와 피크민 블룸 한국 공식, 스파오 공지를 보면 피크민 블룸 스페셜 스팟 보상 내용이 다릅니다. 피크민 블룸 인게임에는 스파오 홍대 에이케이점 방문하면 특별한 임무 발생으로 스페셜 스팟을 swipe하는 미션이 생깁니다. 이때 swipe 시 스파오 홍대 에이케이점 한정 엽서와 정수를 얻을 수가 있고 미션을 클리어하면 금색 스티커 데코가 되는 금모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금색 스티커 데코 피크민과 엽서 배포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팔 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사월 이십 일 일요일 오후 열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피크민 블룸 한국 공식에는 금색 스티커 데코, 노랑 모종을 획득할 수 있는 스페셜 스팟 등장으로 스페셜 스팟을 swipe하면 금모종을 얻을 수 있다는 내용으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파오 공식 공지를 보면 스페셜 스팟을 swipe하면 금모종을 받을 수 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공지가 이렇게 다르다 보니 스파오 피크민 콜라보와 관련된 포스팅이나 정보들이 올라올 때도 보상에 대해서도 각각 좀 내용이 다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 끝에 고객센터에 문의를 했습니다. 하는 김에 인게임 공지에서도 헷갈렸던 부분까지 확인을 같이 했는데요. 스페셜 스팟을 swipe 했을 때 정확히 어떤 보상이고 인게임에 공지한 대로 스파오 한정 특별한 엽서라면 일 일 일 회로 받을 수 있는 것인지도 같이 물어봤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답변은 swipe를 했을 때 스파오 한정 엽서 일 회만 받을 수 있도록 제한되어 있다고 합니다. 계정당 일 회라고 했으니까 일 일 일 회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금모종에 대해서도 물어보니 금모종도 엽서와 마찬가지로 계정당 일 회만 받을 수 있으며 미션 완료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인게임 공지 내용이 맞았었고 swipe 시 한정 엽서 일 회만 받을 수 있다는 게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홍대 에이케이를 두 번 이상 가는 분들 중에 스페셜 스팟에서 swipe 했을 때 스파오 한정 엽서와 정수를 추가로 받은 분이 있다면 댓글에 꼭 알려주세요. 금색 스티커에 기재될 메시지는 이번에도 피크민블룸 글로벌 계정에서 이십팔 일 당일 오전 열 시쯤 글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첫날 오전 열 시 이전에 가는 분들은 직접 얻어서 확인하는 쪽이 빠를지도 모르겠어요. 이번 한국 스파오 콜라보 이벤트 중 스페셜 스팟에서 swipe 시 엽서 나오는 건 현재 일본 교토에서 진행 중인 소중한 보석 프로젝트에서 처음 나온 방식입니다. 한국에서는 스파오 콜라보가 처음이고 이번 이벤트에 나올 엽서 디자인 또한 어디서도 나온 적이 없는 새로운 디자인이에요. 제이아이 규슈 콜라보에서도 스페셜 스팟에서 swipe하면 엽서가 나오는데 제 주변의 교토와 규슈 이벤트를 다녀왔던 분들의 얘기를 토대로 팁 하나를 전하고자 합니다. 이번 스파오 한정 엽서에 여러분이 원하는 피크민으로 꾸미고 싶다면 대열에 한 마리에서 다섯 마리를 원하는 피크민으로 구성한 다음 swipe를 해주세요. 그러면 포즈는 여전히 랜덤일 수는 있으나 원하는 피크민으로 나올 겁니다. 저도 이번에 한국 스파오 이벤트 중에 스페셜 스팟을 통해서 엽서를 얻는 건 처음이라 엽서가 어떻게 나올지 저도 막 기대가 되네요. 이왕이면 홍대 에이케이 스파오가 새겨진 금색 스티커 피크민으로 엽서를 만들고 싶었는데요. 미션 보상으로 받는 거라 이 부분이 아쉽더라고요. 엽서 디자인도 처음 보는 스타일이라서 여러 장 얻을 수 있으면은 주변에 엽서 선물하고도 좋을 텐데. 스파오 홍대 에이케이점에서 닌텐도 어카운트 큐알 체크인을 하면 피크민 사 종 중에 한 개를 랜덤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피크민 팝업 스토어에서는 피크민 스티커 칠 종 중 하나인데 스파오에서도 동일하게 칠 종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 스파오 피크민 상품 라인업을 보며 저도 실물을 확인할 겸 홍대 에이케이점을 갈 예정인데요. 개인적으로 파자마나 티셔츠가 괜찮으면 몇 개 구매할지도 모르겠어요. 여러 개 구매하면 단체 티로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다음에도 피크민 콜라보를 또 한다면 피크민포에 나오는 얼음 피크민, 반짝 피크민, 마치도 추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리며 스파오 홍대 에이케이에서 원하는 상품들 모두 get하세요. 안녕!
엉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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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씨.